안녕하세요. 쇼핑몰 통합관리 솔루션 샵플링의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리는 샵플링 3분 뉴스입니다. 2022년 6월의 업데이트 소식입니다. 이번 업데이트는 상품이나 주문 처리 작업을 하실 때 은근히 여러 번 손이 가는 반복 작업을 줄이기 위한 기능 위주로 추가되었는데요. 각 메뉴에서 어떤 부분이 추가되었는지 하나씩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B7 주문 처리 메뉴의 엑셀폼 관리 열내용 편집 기능 추가입니다. 이 엑셀폼 관리라는 버튼을 클릭하면 수집된 주문들을 원하는 내용으로 편집하여 다운받을 수 있는 엑셀 양식을 만들 수 있는데요. 기존에는 열 내용이 단순 입력만 가능하여 중간열의 내용이나 순서를 변경하고 싶을 때는 모두 삭제하고 다시 입력을 해주셔야 했지만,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각 열마다 추가 삭제 버튼 및 위아래 버튼이 추가되어 편리하게 편집 작업을 진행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다음은 F6 사용환경 설정 메뉴의 중복 등록 관련 항목 추가입니다. 일반적으로 샵플링에서 상품을 등록하거나 복사 생성할 때 자사 상품 코드는 고유값이기 때문에 중복으로 등록이 불가능합니다. 다만 목적에 따라 자사 상품 코드가 같은 상품을 생성해야 할 필요가 있는 판매자분들을 위해 중복 등록 가능 유무를 F6 메뉴에서 설정할 수 있도록 추가하였습니다. 설정을 중복 등록 가능에 체크하여 저장하면 상품을 등록하거나 복사 생성할 때 자사 코드가 중복되어도 정상 저장이 가능합니다. 이번에는 H11 해외 상품 스크랩 메뉴의 기능 추가입니다. 해외 쇼핑몰의 상품을 가져올 때 편집창에 몇 가지 편의 기능이 추가된 것인데요. 2단 이상의 옵션일 때 옵션명의 순서를 바꿔주는 옵션 위치 바꾸기, 상세 설명의 옵션 이미지를 원하는 방식대로 추가할 수 있는 옵션 이미지 설정 버튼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마지막은 C4 쇼핑몰 정산 반영 메뉴에 자동 정산 반영이 가능한 쇼핑몰이 추가되었다는 소식입니다. 이 메뉴에서는 쇼핑몰에서 별도의 정산 양식을 다운받아 수동으로 업로드하지 않아도 계정 정보가 샵플링에 등록되어 있다면 자동으로 정산 정보를 주문에 반영할 수 있는데요. 기존에 연동 가능한 쇼핑몰이었던 옥션, 지마켓 11번가, 위메프 2.0, 스마트스토어에 추가로 쿠팡, 인터파크, 도매꾹, 티몬까지 연동이 추가되어 대표 오픈마켓 쇼핑몰은 모두 자동으로 정산 반영이 가능해졌습니다. 한층 더 편리해진 샵플링으로 쉽고 빠르게 쇼핑몰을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.
구독과 미리 알림 설정으로 매월 샵플링 업데이트 소식을 빠르게 확인하세요.